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스포츠 뉴스입니다. 오늘도 화끈했던 매치업 다들 기다리셨을 텐데요. 오늘의 축구 경기 하이라이트를 함께 하시겠습니다.
심판진들이 오늘 경기를 주관할 텐데요. 오늘 성향을 잘 파악해야 하는 양팀 선수단입니다.
그렇죠. 심판 성향이 뭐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또 바뀌기 때문에 전반전에 또 성향을 또 잘 파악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안에 슈팅!
코망.
꼭 가운데입니다.
조직력만큼은 매우 좋습니다.
슛!
해리케인 때립니다.
막아냅니다.
케인. 자, 몰아붙입니다.
순간적으로 네, 안으로 싹 끊어 들어오면서 아주 기술적인 슈팅을 좀 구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뒷공간
자, 또 한번 뒷공간 찔러주는데요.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토트넘 홋스퍼.
제대로 들어가는 타이밍에
쳐냅니다.
네.
자, 가운데.
자, 해리케인 그대로 때려봤습니다. 저런 돌파가 이제 박스 안쪽에서 또 나오기 때문에 위협적입니다. 2대0을 만듭니다.
야,
자, 날카롭게 가는데요.
좋습니다.
헤딩!
고레츠카 그대로 슈팅!
이거는
낮고 빠르게 오른쪽으로.
아주 좋은 연계입니다.
달려갑니다. 그대로 슈팅!
아, 노이어!
붙여줍니다. 헤딩! 와우, 네.
슈팅!
네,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토트넘과 유벤투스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 경기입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경기를 장지현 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북미 토트넘과 유벤투스 밀리크 슛! 중간에서 끊고 있습니다. 뒷공간 찔러주고 있습니다. 크로스 올라 때려봅니다.
좋아요. 공간 잘 들어갔어요.
뛰어보냈어요.
조직력만큼은 매우 좋습니다.
크로스가 깊게 갑니다. 반대편. 낮고 빠르게 오른쪽으로.
아주 좋은 연계입니다.
자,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공간 패스 들어갔어요.
또 들어가.
그대로 때려봤습니다.
네. 뭐 여지 없죠.
그렇죠.
네, 바로 공간 쪽에 역습을 허용하면서.
슈팅!
네.
네.
야, 잘 열렸고요.
오른쪽으로 건넵니다.
조직력만큼은 매우 좋습니다.
높게 올라갑니다.
거리 슛!
팅가나요? 선방을
손흥민 그대로 슈팅!
왼쪽 측면입니다. 붙여줍니다. 헤딩!
야, 지역 방어를 하는 블럭 팀들, 블럭 수비를 하는 팀들을 균형을 깨뜨릴 수가 있습니다.
네. 슛!
아, 네.
막아냅니다.
센터백들을 아주 지능적으로
슛! 쳐냅니다.
네. 역습 찬스를 거의 지금 잡진 못하고 있습니다.
네. 흘렸습니다.
이거는 지금처럼 저렇게 주고.
네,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토트넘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 경기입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경기를 장지현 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손흥민 쪽입니다.
자,
자, 슈팅! 토트넘 홋스퍼. 자, 또 한번 뒷공간 찔러주는데요.
자, 뒷공간.
슈팅! 야노블락 골키퍼.
네.
등지고 있습니다.
그대로 슈팅!
슈팅 가나요?
거리 슛!
이제 오른.
올라갑니다. 슈팅!
이야, 정말.
네.
두 줄 수비 사이로 들어오는 선수에게 바로 들어올 때, 네, 거기서 이제 찬스를 또 잡을 수가 있죠.
네. 그렇죠. 그리즈만. 슛!
수비 밸런스가 지금 많이 흔들려요.
그렇죠.
좋습니다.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자, 뒤쪽 헤딩!
이야, 진짜.
날카롭게 붙여주고 있습니다. 앙투안 그리즈만. 뒷공간 찔러주고 있습니다.
그대로 때려봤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